평창에 왔다가 금을 캤습니다. 계곡 보이시죠? 이 계곡이 무려 200m가 토지에 다 붙어 있습니다. 야, 진짜 금싸라기 같은 토지를 오늘 찾았습니다. 제가 오늘 찾은 곳은 평창군 봉평면 유포리입니다. 지방도에서 마을도로 따라서 쭉 5분 정도 들어오면 우리 토지로 가실 수가 있는데요. 마을도로 잘 포장되어 있고요. 이 다리를 딱 건너면 정말 기가 막힌 우리 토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을도로 따라서 계곡물이 흘러가고 있어요. 이 계곡물이 굉장히 넓은 폭이에요. 그리고 바위돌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피서를 즐기기에 휴식하기에 굉장히 좋은 계곡입니다. 이러한 계곡에 다리가 있어요. 다리를 건너서 계곡물에 길게 붙어 있는 게 우리 토지이기 때문에 이 모든 걸 나 혼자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걸어가면서 보니까 우리 토지에 길이 다 <laughs> 연결되어 있어요. 콘크리트 포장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흙길에서 지저분하게 쓰실 필요 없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잘 포장된 도로가 부지 끝까지 이어져 있어요. 끝까지 이어져 있고 저 앞은 국유지입니다. 가장 끝쪽이 국유지, 그리고 뒤쪽은 국유림이에요. 국유림과 국유지를 제외하고 전체가 다 우리 토지이기 때문에 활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토지 안에 이렇게 큰 나무가 하나 있으면 이 나무가 중심이 돼서 조경을 어느 정도 꾸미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러한 점도 굉장히 장점입니다. 토지도 좋고 계곡도 좋은데 앞에 view까지 좋아요. 앞에 야산에 기암절벽 보이시죠? 와, 진짜 멋있습니다. 절벽에 있는 이 야산이 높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포근한 느낌이고요. 앞쪽에 쭉 이어져 있다 보니까 계곡과 우리 토지 다 한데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토지가 적정한 폭에 계곡에 길게 붙어 있으면 최상급 계곡 토지거든요. 오늘의 우리 토지가 딱 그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는 길쭉해요. 길쭉해서 다리 건너면 도로면과 딱 평탄하게 이 지형을 이루고 있고요. 가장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 앞쪽은 약간 내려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냥 이 상태로 방치한 게 아니라 토목공사를 다 해놨기 때문에 지금 상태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도로 안쪽으로 또 평탄한 부지가 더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도로면과 맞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 그대로 개발을 하시면 되고, 뒤쪽에 산이 쭉 감싸주고 있는 모양이 굉장히 포근한 느낌입니다. 더 좋은 점은 이 계곡 토지 그리고 뒤쪽 토지까지 합쳐서 우리 토지가 약 1200평인데 국유지를 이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쓰고 있는 면적은 거의 2300평이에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도로의 가장 끝까지 전체가 다 우리 토지고요. 지금 끝에서 요 보이는 작은 밭 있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 국유지예요. 국유지이기 때문에 별도의 개발이나 시설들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작은 면적이지만 점용허가 받아서 나무 같은 거 심어놓고 만약에 캠핑장을 한다면 공동 쉼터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에 있는 토지, 뒤쪽 산, 그리고 도로까지 다 나라 거기 때문에 나라에서 관리를 다 해줘요. 그러면 내 땅만 관리하면 돼요. 굉장히 이기적인 토지입니다. <laughs> 야, 계곡 진짜 끝내주네요. 물이 정말 맑아서 바닥까지 다 보이고요. 이 암반들이랑 굉장히 잘 어우러진 모습이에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지금까지 잘 간직되어 있는 것 같고 굉장히 자연 친화적이에요. 보시면 계곡 옆으로도 단풍나무들이 우거져 있기 때문에 군데군데 시원한 그늘까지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계곡 안 볼 수가 없죠. 내려가 보겠습니다. 야, 여기 아래쪽에도 바위돌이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이 앞쪽에 약간 석축공사 하실 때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계곡은 안 들어가 볼 수가 없죠. 와, 오우 시원해. 야, 낮에 햇살이 올라오면서 약간 더웠거든요. 와, 진짜 시원하다. 시원한 계곡물이 와, 너무 좋아. <laughs> 수영복 챙겨올걸. 잘못했네요. 내려와서 보니까 정말 좋은 점은 폭도 넓고, 그리고 이 계곡 가에 단풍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이 나무들이 자연 그늘을 형성해주고 있고요. 파라솔을 펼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나무 그늘 이용하시고요. 군데군데 있는 큼지막한 돌들이 아주 좋은 쉼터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평상 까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위돌 위에 올라가서 휴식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바위돌 위에 올라와서 휴식하시면 되는데요. 바위돌 크기가 아파트 작은 방 크기예요. <laughs> 우리 토지 앞에 있는 계곡에 들어와서 실제로 물 안에 들어와서 체험을 해보니까 우리 토지 어떻게 써야 될지 딱 감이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캠핑장 토지에 최적화된 토지예요. 왜냐하면 다리를 건너서 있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가운데 도로가 나온 곳이 국유지이기 때문에 도로 또한 사용이 편리합니다. 제가 그리고 앞쪽에 있는 토지의 가장 좁은 폭을 봤더니 약 13m 정도 나와요. 13m면 캠핑장 하시는 분들이 뭐 캠핑 데크나 뭐 시설들 하고 차량 주차하기에 딱 좋은 폭이거든요. 앞쪽에 길이가 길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동이 이 앞쪽에 있는 계곡을 다 쓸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러기 때문에 손님도 꽉 차고 신나게 놀 수 있는 정말 대박 토지입니다. 야, 햇살도 좋고 계곡도 좋고. 피디님, 백숙 하나만 시켜주세요. <laughs> 소주도. <laughs> 이 계곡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캠핑장들이 들어와 있는데요. 우리 토지는 입지가 더 좋은 게 계곡 쪽으로 길게 붙어 있을 뿐만 아니라 토지 안에 그리고 토지 옆에 뒤쪽으로 다 국유지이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면적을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평창군 봉평면 유포리에 있는 우리 토지는요, 토지 면적이 3977제곱미터 1203평인데요. 주변 국유지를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거의 2300평 이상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현재 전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인데요. 우리 토지를 제외하고 국유지와 국유림이 감싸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개발하기 좋고 다른 분들은 쉽게 들어올 수 없는 그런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까지 오시는 길은요, 면온 IC에서 10분, KTX 평창역에서도 15분이면 오실 수가 있습니다. 토지에서 10분만 나가시면 장평생활권이에요. 장평생활권에는 시외버스터미널, 극장, 은행 등 아주 편리한 공공시설들이 많이 있습니다. 캠핑장하기에 정말 딱 적합한 토지예요. 하늘이 내려준 토지입니다. 이러한 우리 토지 가격은 4억 8천입니다. 평창에 계곡 붙은 토지 금방금방 거래되거든요. 빨리 오셔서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계곡 토지를 찾으신다면 땅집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